왕이 여러 날 곧 180일 동안에 그의 영화로운 나라의 부함과 위엄의 혁혁함을 나타내니라. 새벽을 깨우는 거룩한 기도자 여러분, 주의 말씀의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지켜보며 세상에 흔들리지 않는 이 말씀의 영광을 품에 담고 새벽마다 엎드려서 기도하는 시간들이 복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읽어갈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더 1장입니다. 앞으로 한 주간 동안 이 에스더의 말씀을 가지고 새벽을 열어 가고자 합니다. 오늘은 그 첫날인데 유대인들이 구약 성경에 나타난 모세오경이 아닌 곳에 절기를 지키는 것이 한두 개 되는데 그 중에 대표적으로 이 에스더를 중심으로 해서 부림절을 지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때가 되면 에스더 말씀을 빨리 읽는 일들, 이게 하만의 귀를 표현하고 있는 부림절 과자입니다. 이런 것들 집집마다 만들어 먹고 이런 것들을 통하여 역사 속에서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지켜주심을 기억해내는 절기를 지금도 성대하게 지켜가고 있습니다. 좀 배경이 어지럽습니다만 나중에 찬찬히 화면을 멈춰 놓으시고 지켜보시되 지금 우리가 지켜보는 부분이 요 단락쯤 됩니다. 이런 연대기는 많은 논쟁이 있지만 성경을 해석하는 그 배경의 기초로서 연대를 이렇게 정리하고 읽어보는 게 유익하고요. 그래서 이 시기는 포로 귀환 속에 우리가 너무도 잘 아는 1차 스룹바벨로 인한 1차 포로 귀환, 그 다음에 에스라를 중심으로 하는 2차 포로 기간의 그 어간쯤으로 추정하고 있고요. 이 연대가 맞다면 이제 이 아수르의 왕은 페르시아의 강대한 왕으로서 드디어 세계적인 제국으로 위용을 떨치기 위하여 역사 속에 그리스와 전쟁을 하는 그 왕으로 우리가 추론해 볼 수 있습니다. 에스더의 배경은 독특한 이 부림절을 가지고 이해해야 하는 성경이고요. 페르시아의 포로기에 있었던 절망의 현실을 에스더서에는 하나님이라는 존재, 그 이름이 표면상으로는 어느 곳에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이제 우리가 그런 어두운 현실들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 내용으로 말씀 읽어가야 될 것이고요. 에스더는 이렇게 메길로트라고 해서 성문서에 5권의 두루마리가 있는데 유대인들의 절기를 지키는, 우리가 지난번에 살펴본 구원의 절기의 아가서를 있고요. 이 부림절에 에스더서를 읽는다는 거. 에스더의 구조는 바사 왕이 벌이는 잔치와 유대인들이 벌이는 잔치 안에 여기 죽음의 위기를 건너가는 하나님이 부재하지만 그 안에서 어떻게 승리했는가를 그려주고 있는 내용을 구조로 하고 있습니다. 그 위기의 순간은 이렇습니다. 에스더의 한가운데 하나님이 보이지 않지만 그날 밤에 왕이 잠이 오지 않았다는 거지요. 그날 밤이 어느 밤입니까? 하만이 득세해서 전 페르시아 유대인들을 학살할 수밖에 없는 죽음의 위기, 바로 그때 그날 밤 왕이 잠이 오지 않았다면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보이지 않지만 바로 그 이야기고요. 우리가 지금 1장 읽어보는데 1장에는 세상의 권력의 잔치고 그건 죽음을 가져옵니다. 마지막 10장에는 유대인들의 죽음에서 벗어난 생명의 잔치로 대조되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지켜보게 됩니다. 그래서 2장에서 우리는 이 향락잔치로 이루어지는 그 배경 안에 우리는 에스더와 모르드개의 등장 장면을 보게 됩니다. 역사적인 배경으로서 영어로는 크세르크스라고 발음되는 이 아소로 페르시아의 강대한 제국의 네 번째 왕으로 알려져 있고요. 시기는 포로 귀환의 시기입니다. 그 제국이 전체가 127도라고 그려졌으니까 애굽과 소아시아, 인도에까지 이르는 강대한 제국의 그 외곽 지역에 있는 그리스가 이 가시노릇을 해서 페르시아와 그리스의 위대한 전쟁들이 펼쳐지는 서양 역사의 출발을 돌아보게 하는 그런 장면을 우리가 배경으로 이해하고 있고, 세상 나라가 가지고 있는 부귀와 영화가 뭔지 우리가 여기 말씀 앞에서 수산궁 180일 동안 127도의 장관들이 모여서 잔치를 베풀고 술잔을 돌리고 있고, 그것이 끝나고 또 왕궁 뒤뜰에 잔치를 벌이고 왕후도 잔치를 벌이는 그 부귀와 영화의 장면들을 보지만, 그 배경 안에 담겨져 있는 중요한 메시지는 세상 나라의 먹고 마심과 술 취함의 모습이 뭔지, 우리가 말씀 읽어가면 도덕적인 얘기를 여기서 얼마든지 끄집어낼 수 있는 거지요. 그 망령과 힘의 지배가 술 취해서 사람들에게 자기 왕후의 아름다움을 뽐내려는 의도처럼 사람들 앞에 자기 왕후를 불러냈는데 왕후는 그것을 거절합니다. 배경은 다 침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얼개만 이렇게 추측하는 것뿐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이 자세히 가르쳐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쨌든 여성의 입장에서는 자기 아름다움을 사람들에게 뽐내는 인형과 같은 권력과 남성 지배에 대한 와스디 왕후의 거역이라고 볼 수 있는 거지요. 여하튼 그 가운데 술기운에 취해서 만행을 저지르고 그 만행을 페르시아 전 국가의 법령으로서 오대 아내가 남편을 거스리냐 하는 그것에 대하여 우리가 보기에는 어처구니 없는 법령을 만들고 왕후를 폐위시키는 역사의 슬픈 단면을 고발하고 그것이 에스더가 등장하는 역사의 배경이 되고 있는 거죠. 이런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그 제국의 번영과 영화, 그 안에 담겨져 있는 힘의 지배의 단면을 보는 겁니다. 세상 나라는 언제나 이런 그 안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만행들, 그 힘의 지배 앞에 옳고 그름이라든지 그것으로 인해 고통받는 이웃에 대한 배려는 전혀 등장하지 않고 왕후의 입장 한마디도 반영하지 않고 단번에 폐위를 시키는 무자비한 역사적인 현실들을 우리가 냉정하게 지켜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게 세상 나라와 하나님 나라의 대조입니다. 우리가 교회를 하나님 나라라고 보면 이런 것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언제나 이런 세상 나라의 어둠의 망령에 노출되어 있다는 것, 진정한 경건과 참회와 엎드러짐 없이는 구별해내기 어려운 겁니다. 교회의 영광을 위하여 수많은 사람들의 희생을 아주 태연하게 짓밟아서 거대한 성전을 짓는 일들, 복음 전도마저도 그 안에 상품을 걸고 진력함으로 사람들을 움직여가는 그 안에 담겨져 있는 부조리와 모순들을 눈 감는다면 그건 세상 나라의 힘의 지배의 모습과 다름 아닌 거지. 언제나 권력은 타락의 실체를 가지고 있습니다. 힘은 있을 때 조심해야 하거든요. 그 무지무지한 악의 권력 나름이, 그 권력 노름이 교회당 안에서 버저챙해지는 모습들을 참담한 심령으로 엎드려서 회개하고 고발하고 그리고 철저하게 검증해 갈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악의 실체가 다가오는 이 힘과 이 오만과 이 욕망의 추구를 성경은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거지요. 이 왕의 술 취한 만행을 내놓으라 하는 여기 므무간이라는 이름을 들어서 신하가 말하기를 왕이 행한 행동에 대한 잘못이나 절제나 도움을 주려기보다 그것을 악으로 확산해서 전국에 과장해서 감히 남편을 거스리지 못하게 하는 아내들을 쥐잡는 이런 법을 제국의 그 위용에 걸맞지 않는 수치스런 행동을 자행하고 있는 이런 모습 안에서 하나님 앞에 역사 속에 드리워진 이 무서운 힘과 어둠의 영의 질서를 짚어가시고 하나님 앞에 진정한 의미의 하나님 나라의 의미가 무엇인지 제3 마음과 생각을 돌아보는 귀중한 시간이 복되기를 바랍니다.